네, 아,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이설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제가 시내를 갔다 왔어요. 근데 오늘은 친구들하고 간 게 아니고 엄마하고 같이 가서, 네, <clears throat> 별로 그렇게 이득 본 건 없는데, 그냥 뭐, 뭐 옷 사러 갔는데, 옷은 안 설명해드리고, 제가 오늘 엄마한테 부탁해서 원래 이거 하나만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아빠가 오셨는데 아빠하고 같이 갔다 왔어요. 아빠하고 거기 갔다 오고 엄마는 다른 걸 뭐 구경하고 계셨는데, 요거 하나만 원래, 원래 하나만 사야 되는데 이거 두 개를 지가, 지, 제가 집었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중에 어떤 거 더 예쁘냐고 하- 했더니 이거 두 개 다 사주신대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이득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한 개인데 한 개 더 얻었으니까 진짜 정말 좋네요. 그럼 한번 이거 소개, 이거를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먼저 이거부터 개봉을 해볼게요. 이거는 제가 그거 뭐냐, 애니멀 시즌 투? 시즌 근데 시즌 쓰리인가? 아, 시즌 투인가? 근데 이게 제일 많이 많이 팔렸더라. 이게 딱 세 개 남았었어요. 네, 죄송합니다. 갑자기 아빠가 들어오셔가지고 잠시 일시정지했고, 이게 세 개가 남아가지고, 근데 이걸 딱 보니까 진짜 예쁜 거밖에 안 들어있는 거예요. 좀 몇 개는 좀 안 예쁘지만 그래도 거의 다 예쁜 거여서 저는 솔직히 여기 중에서 여기 중에서 이것만 안 걸렸으면 좋겠어요. 아, 두, 좀 있다. 안 걸리고 싶은 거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 두 개하고 얘만 안 걸, 이렇게 세 개만 안 걸렸으면 좋겠어요. 근데 얘는 뭔가 예쁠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소니엔젤을 처음으로 개봉을 하는 거여서 되게, 네, 되게 떨리네요. 그 원래 소니엔젤은 진짜 관심이 없었는데 막 갑자기 막 동영상도 보고 사고 싶어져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야? 네. 그냥 막 뜯을게요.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대박. 제가 개인적으로 이거하고 이렇게 두 개 걸렸으면 좋겠다는 생각했는데 이게 걸렸어요. 아, 완전 귀여워.
되게 귀여워요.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데요. 이거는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나온 거예요. 크리스마스 시리즈. 이게 그 뭐지? 전 이게 시크릿도 두 종 있고 나머지는 여기에서 걸리는 건데 저는 시크릿 안 나와도 그냥 이거 걸렸으면 좋겠어요. 이 산타. 어, 어떡하죠 이거를? 이거 뜯고 올게요. 네, 되게 힘들게 뜯고 왔고요. 이렇게 되게, 되게 안 예쁘게 뜯겨졌어요. 이렇게 두 개 여기다가 놓을게요. 이거 하고 뭐지? 오! 이거 뭐지? 그 트리, 트리인 것 같아요. 트리 이거, 이것도 되게 귀엽네요. 이거, 이거. 이거 걸렸어요. 제가 나중에 이거 하나 더 구입을 하고 싶네요. 이거 산타, 이거, 이거는. 이거 진짜 귀엽다. 헐. 소니엔젤 이렇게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또 엄마가 오셔서 다음번에는 이거 하나 더 구매해서 이거를, 이거, 오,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나 이거를 얻고 싶네요. 이거는 안 걸렸으면 좋겠다. 네, 네. 제가 다음에는, 다음에는 또 제가 십이월 달에 시내를 가요. 그래서 다음에는 이거 하나 더 살, 하나만 살려고 하는데, 하나만 살려고 하는데, 그래서 이거 하나 또 개봉기 또 영상 찍겠습니다. 이렇게 소니엔젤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